외국의 전시회들 외국에서 하는데 가니까 이 회사가 이제 뭔가 부스를 내놓고 외국의 큰 전시회에 출품했더라고. 그래서 인사를 했지.
음,
나 한국에서, 한국이 어디에 붙어있죠? 어, 저 중국하고 일본하고 사이에 끼어있는 조그마한 나라다. 아, 그래요? 생각나네요. 그때 전쟁이 났죠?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알았다고. 어, 거기에서 어, 서울에 있다 그랬더니, 아이고, 그러면 우리 이렇게 왔으니, 그렇게 먼 나라에서 저 왔으니 한번 거래를 하자 그러더라고요. 그, 그러라고.
음,
그랬더니 아주 성실하고 사람들이 좋아요.
음, 음,
그리고 거기 가서 내가 하청을 좀 줘서 그때 한참 태광산업하고 일 많이 할 때 케이 삼백이라는 거 있죠?
음, 음,
그거 만드는 유닛들을 우리가 못 만들거든, 우리 기술로.
음, 음,
그래서 거기다가 하청을 주는데 내가 요거를 좀 이렇게 고쳐서 해라.
음.
그걸 다, 다 따라와 주더라고. 그래서 연결이 된 거야. 그때 물건 많이 팔아줬지.